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로켓맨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한국 그 휴가를 일정을 잘 마치고 뉴질랜드에 돌아와서 다시 일터로 복귀했는데 아, 첫날부터 굉장히 다이나믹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스트레스를 좀 받았는데 아무튼 뭐 어쨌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아, 제가 노리던 안두리는 아니고 제가 노리던 그 피그마라는 회사가 상장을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씨이오가 자기네들 에스원 filing 이제 제출했고 에스이씨 아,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제 포스팅을 X에다 올렸는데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회사를 정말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었고 아, 그래서 바로 이제 알아봤죠. 에스이, 에스원 filing 보면서 이제 아, 그록이랑 막 챗지피티 써가지고 막 이것저것 조사도 해보고 알아보는데 역시나 아, 제가 생각했던 대로 굉장히 좋은 음, cash flow 가지고 있고 성장성도 굉장히 좋고 어, net dollar retention도 굉장히 높고 뭐 전체적으로 부채도 뭐 거의 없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 그리고 그도 그럴 것이 아, 회사를 운영한 지 벌써 십 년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매우 탄탄한 어, 회사로 성장을 시켰고 이제 타이밍이 어, 왔다고 생각했는지 아니면은 진짜 막대한 투자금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했는지 어, 지금 요 시점에 이제 상장을 계획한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피그마 그 이벤트 보고 정말 아, 놀라워가지고 그 오월 달이었어요. 그때 보고 아, 얘네들 상장 안 하냐 막 그런 식으로 포스팅 올렸는데 두 달 만에 이제 상장 뉴스가 나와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놀랬고 아, 뭐 아무튼 전체적으로 공부해봤을 때 너무 훌륭한 기업인 것 같이 보이고 그리고 저는 어, 투자를 할 계획이어가지고 좀 투자 전에 좀 후회 없이 좀 후회를 안 남기려고 공부 좀 빡세게 해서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. 네. 아무튼 어, 간만에 뭐랄까요, 그 네임드 유니콘이 어, 시장에 등장하는 거라 좀 뭐랄까요, 그 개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뭔가 새로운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 이제 캔바 같은 경우도 캔바랑 피그마 둘 다 뭐 혁신 유니콘 기업 막 리스트 뽑으면은 다 뭐 한 top 오십 안에는 자주 언급되는 회사여가지고 이번에 피그마가 시장 가치를 얼마나 받냐에 따라 그 캔바도 뭐 같이 상장할 확률도 뭐 없지 않아 어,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, 개인적으로는 좀 해봅니다. 캔바도 진짜 아, 엄청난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. 그 걔네는 얼마 전에 제가 찾아봤을 때는 top 오였나? 안에도 들어갔던 기업이었어요. 그래서 어, 유망한 기업들이 드디어 이제 주식시장에 나오는구나 라는 뭔가 생각을 좀 했고, 아, 기승전 이제 많은 분들이 안두릴 기다리는데, 음, 안두릴도 뭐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빨리 피그마처럼 어, 상장할지도 모르고, 어, 했으면 좋겠고 <laughs> 바람이지만, 네, 같이 공부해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기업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이제 고려해봐야 해봐야 될 게, 어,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지 그건 또 별개의 문제라, 상장 시에 얘네들이 가치가 얼마나 뻥튀기가 되는지, 그래서 진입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, 그리고 뭐 어느 정도 돈을 투자를 해야 될지, 이제 그런 것들은 어 제가 많이 생각해가지고 구성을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디씨에이 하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돈을 어, 써서 이제 initiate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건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좋은 주식을 좋은 <laughs> 가격에 사야 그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를 팔란티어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기 때문에, 네, 아무튼 고민이 많아지는 이번 한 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그럼 들어가세요.